안녕하세요. 요리의 반하다입니다. 오늘은 줄기줄기 이어져 덩쿨이 된 호박잎을 따러 시골에 왔어요. 호박잎에는 칼륨이 풍부해 콜레스테롤 배출을 해줘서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고 칼슘 또한 많아 뼈 건강에 좋아요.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준답니다. 우리 오늘은 호박잎을 따서 호박잎 쌈밥 만들어 볼게요. 먼저 부드러운 호박잎을 만들기 위해 이렇게 줄기를 따라 살짝 뜯어주면 얇은 실이 벗겨져요. 줄기 끝을 잡고 실을 하나하나 벗겨 준비해주세요. 강된장에 들어가는 재료들을 다듬어 줄게요. 냉장고에 있는 재료들을 이용했고요. 마늘 꼭지를 따고 칼등으로 눌러 으깨고 칼을 이용해 쫑쫑 다져주세요. 파프리카, 양파, 호박, 고추를 잘게 썰어 볼에 한꺼번에 담아주세요. 멸치는 비린맛을 잡아주기 위해 달궈진 마른 팬에 살짝 볶아주세요. 냄비에 기름을 두르고 야채들을 한꺼번에 볶아주세요. 마늘도 함께 넣어주고요. 야채가 어느 정도 볶아지면 준비해둔 쌈장 1스푼, 집된장 2스푼도 함께 넣어 볶아주세요. 고춧가루 반 스푼, 멸치 2스푼, 그리고 물 반 컵을 넣어주세요. 양념장의 농도는 이 정도가 딱 좋아요. 이제 한 소끔 끓여주고 들기름 1스푼 넣고 불을 꺼주세요. 접시에 담아 통깨를 솔솔 뿌려 준비해주세요. 호박잎을 쪄줄 거예요. 호박잎을 올려주고 물이 끓어오르면 강불에서 5분, 불을 끄고 3분 후 꺼내주면 됩니다. 보들보들 호박잎이 잘 쪄졌죠? 호박잎 쌈에 들어가는 밥을 만들어줄게요. 초밥처럼 만들어주고 위생장갑에 밥알이 붙는다면 참기름 조금씩 찍어서 만들어주세요.
밥이 준비됐으면 호박잎 위에 밥 올리고 된장 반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김밥 말듯이 이렇게 동글동글 말아주세요. 된장의 양은 간을 한번 보시고 싱거우면 조금 더 넣고요. 짜면 조금만 넣어주세요. 양옆을 덮어주고 이렇게 동글동글 말아주세요. 어때요? 예쁘게 잘 말아졌죠? 이제 먹기 좋게 반으로 잘라줄 거예요. 쓱쓱쓱 흰밥과 초록색의 호박잎이 참 잘 어울리죠? 접시에 담아주고 통깨 솔솔 뿌려주면 짭짤하면서도 깔끔한 맛이 손이 가는 호박잎 쌈밥 완성입니다. 한 입 드실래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